최재원 바깥쪽 파울입니다. 바깥쪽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이정빈이 명왕 레일리의 승리를 지켜줍니다. 만나게 된 사 번 타자 최형우, 가장 약했던 최형우 초구는 바깥쪽 높은 공 파울. 파울. 백이십사 개째 공. 바깥쪽 스윙 삼진 아웃입니다. 자신의 마이너리그, 메이저리그 그리고 케이비오 리그 첫 통틀어서 첫 번째 완투승을 거두면서 롯데자이언츠 오늘 오 대 삼. 초구 바깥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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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그리고 레일리가 왼손을 불끈 쥡니다. 린드블럼이 그랬던 것처럼 자신도 백이십사 개의 공을 던지고 내려가는 레일리. 타석으로 와서 이재원 변화구 스트라이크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린드블럼 완봉승! 린드블럼이 완봉승을 이뤄냅니다. 린드블럼이 에스케이의 다섯 명의 투수 그리고 아홉 명의 야수와 맞붙어서 혼자서 승리를 쟁취합니다. 아, 이 얼마만입니까? 정말 얼마만입니까? 한번 지켜보죠. 초구 스트라이크, 초구 스윙. 아, 스윙이에요. 자, 저 커브예요. 저 커브입니다. 여왕 갈매기가 돌아왔습니다. 정대현입니다. 초구 바깥쪽 헛스윙. 변화구 파울 저. 아, 지금도 파울이네요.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경기 종료!